안녕하세요. 감정평가사 회계학을 가르치는 세무사 양소입니다. 이번 시간 어떻게 공부해야 합격할 수 있는지 간단한 오리엔테이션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우리 감정평가사 회계학은요, 크게 두 가지 과목으로 구성이 되고 있어요. 재무회계와 원가관리회계. 자, 전부 다 객관식으로 출제가 되고요. 재무회계 서른 문제, 원가관리회계 열 문제에서 총 사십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우리 사십 문제 전부 다 풀 수도 없고요. 풀어서도 안 됩니다. 왜냐면 이 시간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인데, 그래서 우리 목적은 재무회계 서른 문제 중에서 스무 문제 정확하게 선별해서 맞추는 거고, 그리고 원가관리회계 열 문제 중에서 여섯 문제 정확하게 풀어내서 총 스물여섯 문제 맞추면요, 우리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이 감정평가사 회계학이라고 보시면 돼요. 물론 이렇게 선별하는 것은 평소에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 내가 풀 수 있는 문제와 풀 수 없는 문제를 선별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우리 앞으로 공부해 나가면서 그러한 작업을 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이렇게 문제가 출제가 될 때 여러분들이 가장 고민하시는 것이 회계학에서 계산 문제다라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계산 문제가 칠십 퍼센트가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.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너무 고민을 하시는데 그러실 필요가 없는 게, 우리 계산은요, 계산기가 해주게 되죠. 그래서 다행히도 우리 시험에서는 계산기가 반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계산기를 이제 준비를 해주시면 되는데, 계산기도 이제 공학용 계산기가 있고 이렇게 일반 계산기가 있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것은 이렇게 일반 계산기 준비해 주시면 돼요. 왜냐하면 공학용 계산기는 그 키패드가 너무 좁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실제 시험에서 좀 실수를 하실 가능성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반 계산기를 준비해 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릴게요. 자, 그리고 이제 계산 문제 이외에는 우리 말 문제라고 하죠. 이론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. 그래서 말 문제가 나머지 삼십 퍼센트 비중으로 출제가 되고 있는데, 우리 시험에서는 말 문제를 맞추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당연히 계산보다 말 문제를 풀었을 때 그 시간을 세이브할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항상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실전에서는 말 문제를 일 순위로 풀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순위로 계산 문제를 가져가는 식으로 전략적으로 접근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우리가 앞으로 회계를 배울 거잖아요. 여러분들 회계라고 했을 때는 굉장히 낯서실 거예요. 왜냐면 중고등학교 때 배우신 적이 없기 때문에. 그래서 회계는 무조건 낯설 수밖에 없다. 그런데 이러한 낯설음은 나만 낯선 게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다 낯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제 인정하시고, 그죠? 회계는 좀 낯서네 라고 인정하시고요. 얘는 계속적으로 반복하는 방법밖에 없어요. 그래서 회계에서 가장 중요한 공부 방법이 뭡니까? 라고 했을 때는 이제 회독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회독수를 늘려주시는 작업을 해주시게 되는데, 그러면 몇 번 회독을 해야 되느냐? 적어도 일곱 번에서 여덟 번 정도는 회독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. 왜냐면 우리 회계는요, 한 번 회독한다라고 해서 절대 이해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한 번 회독할 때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이해가 안 되더라도 이건 당연한 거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내가 일 이해하고 이 이해하고 삼 이해하고 이렇게 완벽하게 전부 다 이해하려고 하지 마시고, 완벽하지 않더라도, 즉 나는 일은 이해했는데 이는 모르겠네? 그래도 괜찮아. 일단은 일 회독을 해보자 라고 해서 완벽주의를 조금 내려놓고 우선적으로 내가 이해가 되든 안 되든 안 되는 부분도 오케이. 그죠? 일 회독을 먼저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. 그 다음에 회독수가 늘어날수록 내가 이해가 안 됐던 부분이 나중돼서 이해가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반드시 이런 방식으로서 칠, 팔 회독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고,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시험 전날에 내가 하루 만에 일 회독을 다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수준이 되실 거예요. 그렇게 되면 이제 합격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일단은 회독수 이렇게 꼭 약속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. 그리고 저도 이제 그 직장인 수험생이었어요. 그래서 세무사 공부할 때요, 저 일 차까지 직장 다니면서 병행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최소 시간을 들여서 최대 효율을 뽑아낼 수 있는지, 그러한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그 방식을 항상 고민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결과 어떻게 공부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냐, 먼저 우리 강의를 먼저 들으시면 제가 이론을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. 이론은 당연히 이해 위주로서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예시를 들어가면서 이제 이론을 먼저 말씀을 드릴 거죠. 그러면 그 이론과 연계되는 기출문제를 바로바로 연계해서 풀어볼 겁니다. 그래야 이런 식으로 기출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이 이론 부분이 중요하구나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항상 이제 우리 효율적인 학습 방법은 이론 그리고 거기와 연결되는 기출문제를 같이 병행하면서 합격을 하는 것이다. 그래서 이렇게 학습을 해 나갈 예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 앞으로 회계라고 하는 이 과목을 이제 배우게 될 것인데, 여러분들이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내가 처음엔 낯설지만 이렇게 내가 공부해도 이제 잘 공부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좀 많이 고민이 되실 거예요. 그렇지만 일단 회독수를 늘릴 때마다 내 실력이 이렇게 계단 형식으로 늘어나실 거고요. 이 회계학의 가장 좋은 점은 뭐냐면 휘발성이 크지 않아요. 여러분들이 다른 과목들, 법 과목 같은 경우에는요, 내가 계속 계속 봐도 계속 계속 휘발되는 그러한 성격이 있잖아요. 그런데 회계는 이렇게 외우는 암기 과목이 아니고 이해하는 과목이다 보니까 그 일정한 논리만 이해를 하면 쉽게 휘발되지 않아서 내가 안정적으로 득점할 수 있는 그러한 굉장히 효자 과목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회계는 굉장히 정직한 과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만 하시면 어느 정도 궤도에 오른다 그러면 휘발성에 대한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내 점수를 끌고 나갈 수 있는 효자 과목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공부하시다가 어렵거나 고민이 되시는 부분들은 그 학습 질문 칸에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할 거고요. 그러면 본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